이렇게 하네.
우와. 근데 임신해서 태교할 때도 국악이 되게 좋대. 아기 심장 박동수랑 비슷해가지고. 득음삼실이야. 득음삼실.
왜 그걸 쓰는 건 아닌가 보다.
연습하시나 본데? 지금은 판소리 박물관 가는 길. 여기 봐.
아, 여기 시네마네.
여기가 그 시네마네. 동리시네마.
적어볼래?
아, 그래?
아, 읍성 미쳤다.
동리시네마.
그쪽 있고 이제 관광지로 가신다면 이게 그런 건 여유가 있으니까.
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네.
그리고 꼭 고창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지금 산이 가려지는데 터널이 개통돼서 굉장히 빨라졌거든요.
네. 네. 아, 네.
장성 가면은 뭐 편백숲 그런 것도 있고.
네.
가자.
조심하고.
응. 누르면 되나? 이거 쑥대머리 엄청 유명한 거잖아.
그건 북인 것 같은데. 범 내려오는데?
어? 아, 나 그 노래 좋아해.
그 범 내려오는 데가 아니야. 진짜 리얼 범 내려오는데요.
그건 뭔데? 범인.
아이고, 내가 남생이도 아니고. 가야금이네. 아, 뭐냐,
응, 이거 봐. 너무 고독하지 않아?
저기서.
응.
어? 들어가서 해보는 건데.
아, 그래? 오!
아, 소리를 지르면 데시벨이 나오는 거야.
아!
아우, 깜짝이야.
안 나오네.
오! 여기서 해야 돼. 후! 이거 안 되나 봐. <laughs>
머스트. 촬영체 같은 거네.
촬영체?
아.
야. 오이자. 아유, 놀랬어. <laughs> 놀러 온 것 같다. 아니, 여보, 모래 위에 이렇게 막 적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사랑한다고 이렇게. <laughs> 적어 빨리! 여보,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아니, 한 명씩 하고 싶은 말을 적자. 아, 이거는 영상용이고. 여기서 안 튀어나와.
여기서 튀어나오지. 여기 지금 소금 보면 나온다니까?
아, 여기서 안 나올 것 같아.
소금을 좀 갖고 올 걸 그랬나?
아니, 요즘 소금 비싸.
아, 바닷물을 이렇게 퍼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 나올걸?
여기 이거 막아봐, 그러면.
아, 막는 거랑 상관없지. 바닷물, 소금을 이렇게 해야 얘가, 아, 바닷물이 들어왔구나, 이러고.
그러면 그런 게 있으면 소금 파는 데가 있겠지. 소금 파는 데가 없잖아, 지금. 어, 개다, 개! <laughs>
<laughs> 뭐야?
개!
누가 먹고 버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삶은 느낌이 아닌데. 야, 뭐 쟤네들 이제 닭으로 치면 이제 알 낳는 포즈를 하고 있네. 아니야? 알 푸는 포즈.
아,
우리 알 푸는 포즈. 알 푸는.
찌에다가.
알 푸는. 여기는 느낌이 또 다르네. 너무 좋다, 여보. 여기 근데
아, 이건 그냥 시에서 해놓은 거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돈 내는 거 아니야?
해놓은 거 아니야? 안 써있잖아.
아니, 근데 너무 좋다, 여기. 여기는 뭐 나무가 있긴 한데 여기 주차하고 바로 옆에 이렇게.
그래, 동호 해수욕장 여기.
<gasps> 너무 좋다. 어. 아니 바다 보면서 바다 소리 들으면서 잘 거 아니야. 그치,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아니 주말에 뭐 우리 일 안 해도 될 때, 그리고 나 데이터 될 때.
그래, 주말에 할 거 없어.
<laughs> 아니 여기 와가지고 차 그냥 여기 해갖고 그 텐트 그냥 쳐놓고, 아니 잠은 집에 가서 자더라도 너무 좋은데?
그래. 거기도 있네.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사람도 없고.
너무 예쁘다 이거. 우와.
가져가.
너무 예쁜걸? 고등어 하나예요?
네, 하나에. 뭐, 그렇지. 먹어봐, 맛있어.
짠.
광해? 광해도 찍었어.
뭐 많이 찍었네.
그러게. 추노, 추노.
신호. 오.
관상. 내가 왕이 될 상인가? <laughs> 그거 아니야?
맞아. 고창이 많이 찍네.
뭐 이런 거, 이런 거.
햇빛 장난인데?
너무 좋다. 진짜 예쁘다, 근데. 그치?
응.
아니, 근데 도심 속에 이런 게 도심은 아닌가?
어?
도심이 아닌가?
도심은 도심이지. 아이고, 찍는 중이야?
응? 아니, 해.
너무 개멋있. 진짜 성 같다, 성.
성이야.
그래.
읍성.
그래.
뭐.
진짜 같다고.
진짜야.
아, <laughs> 여보, 티야?
<laughs> 여기 오게티.
뭔 소리야?
<laughs> 여기 있잖아, 오게티.
모기 티가 어딘데?
여기.
포크레인이 왜 있어?
오게티.
<laughs>
<laughs> 티네.
안녕하세요.
아.
아, 그냥 들어가도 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데?
아, 저 문이 여기 바로 있는 게 아니라 저 문 저 안에 있잖아.
응. 여긴 뭔데?
그러니까 여기 안에 들어가면 애들이 여기 위에서 양쪽으로 화살 쏘면은 잘 만들어놨네.
아니, 봐봐.
이거 올라갈 수가 없어.
여기를 막아.
어?
나무 판때기를 갖고 와서 요 위를 막아.
어. 어떻게?
여기를 막아, 여기 위쯤.
어.
여기를 이렇게 막은 다음에 여기를 계속 이렇게 쌓아. 사다리 같은 거. 그래가지고.
아, 그럼 이쪽에서 양쪽에서 쏘는데.
<laughs> 그래서 올라가. 이렇게 막으면 되지. 여기 완전 사각지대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각지대야, 여기저기서 쏘는데.
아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막아갖고.
저 위에서 막 뜨거운 물 막 기름 붓고 막 그 돌 던지고 그러는데.
아, 그래? 치열하구만.
치열하지, 지금.
나라를 지켜야 되는데, 그지?
그럼. 잘 만들어놨다. 오, 나 이런 데 처음 봤어.
아니란 생각.
너무 재밌어.
안에 너무 예쁜데? 너 어떤 문으로 갈 거야? 이 문으로 갈 거야? 이 문으로 갈 거야? 한 바퀴 돌면 다리병이 났고, 두 바퀴는 무병장수, 세 바퀴는 극락승천.
그래, 그거,
어디 갈래? 승천할래?
극락승천은 죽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무병장수.
응? 두 바퀴씩 돌아야 되겠네. 나 한 바퀴 돌면 다리병 나니까 한 바퀴 돌아야겠다.
아, 무병장수는 필요 없어?
두 바퀴씩 돌.
아, 그럼 만약에 세 개를 다 원해. 그러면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여섯 바퀴 돌아야 돼?
아니지.
아니야.
그냥 세 바퀴만 돌면 돼.
아, 쉽네. <laughs> 가자. <gasps> 너무 예쁘다.
1.6.
오, 미쳤어.
너무 멋있다.
응.
가지 말까?
가야지.
아니, 돌을 이렇게 쌓아가지고 만든 거야?
응, 너무 예쁘다.
와.
그 돌도 엄청 커. 그지?
그러니까.
너무 예뻐. 여기 막혀있는데? 여기 어떻게 가지?
별로 내려가서 가야 되는 거야. 뭐야, 가지 마요.
아니, 위로 계속 올라가. 30분.
가고 싶어?
여보, 다리가 났는데. 가. <laughs> 아니, 여보, 여기. 이거 이제 여기로 보는 거야. 적들이 오나 안 오나. 이렇게 보면 눈에 띄잖아.
응.
그러니까 여기 구멍 있지. 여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화살을 쏘는 거야.
그래, 이렇게 봐가지고 조준해가지고.
뭐 맞출 수가 없겠는걸?
뭐 이제 오른쪽으로 좀 올려! 막 이러고.
<laughs> 오른쪽 올렸다가 벽에 막혔는데.
이제 너무 멋있다. 다시 가봅시다.
노동저수지.
아, 여기가 노동저수지네.
노동저수지가 좋다고 그러지 않았어?
아니, 여기도 걷기가 좋다 그랬어.
아, 거기에 물길이 있다 했어, 물길. 저거 물길 저거네, 가운데. 해상, 수상길. 어.
<laughs> 아, 그래, 저기도 걷기 좋다고, 예쁘다고.
<laughs>
그때.
그리고 이렇게 물에 좀 떠다닌다고, 길이.
아, 그래?
이렇게 떠 있다는 거지. 파도가 이런 바람이 불면,
햇빛.
여기도 한번 가봐야겠네.
갈 데가 많네. 너무 예뻐. 여기 사진에 진짜 예쁘게 나온다. 여보, 이거 봐.
사진이 안 예쁜 데가 없어.
이거 봐.
그러니까.
예쁘지?
아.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지?
여보, 대나무 숲은 그거 아니야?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그거 말하는 데 아니야? 대나무 숲. 어? 그래, 여보, 내가 귀 막고 있을 테니까 나한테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 해.
보여지 똥멍청이!
<laughs> 아이씨.
우와. 이걸 이렇게 찍는다고?
응? 오, 예쁘다.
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진짜 예쁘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여기.
오늘은 10코스 산정, 여기가 산정이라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여기에 물가에 정자가 있었다 해서 산정마을이라 하거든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출발점까지 8km 정도를 걷습니다. 중간에 한 4km 가다가 중간에 교회가 하나 있는데 화장실도 넉넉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쉴 수 있고 거기서 한 15분 정도 쉬었다가 또 한 4km 이렇게 이동하는 저희 포맷이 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딨지? 안 보여.
저기잖아.
아니, 카메라에 안 보여.
청년들은 힘들겠어, 아침에 일어나서.
아, 괜찮아요.
아니, 이제.
맞아요.
있어. 맨날 컴퓨터만 있으면 안 돼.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사람 70, 80%가 햇빛 부족이잖아요.
네. 나는 아닌 것 같은데.
누가 아니라고 했어?
<laughs>
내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으니까.
음.
오.
아, 느낌이 달라지네 또.
아, 이 길도 보세요, 이제.
사진에 안 담겨.
아, 여기서 저까지야, 이렇게. 오, 이쁘다. 저 사진에 안 담긴다.
선택하는 게 중간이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예배길은 요 노란 표시도 가란 얘기고, 인생은 한 번 선택을 잘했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히 하지가 않고 또 다른 선택을 해야 되고 끊임없는 선택이다. 인생은. 그래서 이제 거꾸로 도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쪽으로 가라는 표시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와서 그랬네.
여기 맞아.
그러니까 이게 고구마 꽃이 피다니 세상에. 야, 이런 일이 없지.
로또 다 해봤다.
이거 저도 처음 봐요. 3년 동안 걸어다니면서.
아, 진짜 그래요?
아, 길 진짜 이쁘다.
저기 주황색이 교회인가?
그런 것 같아.
또 그 식물들에서 나는 잎에서 나는 향을 맡고 또 그 식물들이 내뿜어주는 그 기운을 보고 그럼 굉장히 기분 좋더라고요. 물론 고창은 황토가 많으니까 황토에서 나오는 그런 미생물들 좋은 그런 기운도 있겠지만요.
그리고 우리 아들내미의
네, 여기 고개.